이제 뭐 루미엘도 나온다고 하고 도끼 각이다 뭐 이렇게 좀 적어두기도 했고, 또 많은 분들이 문의를 또 하시더라고요. 지금 게임을 해야 되냐, 아니면 뭐 그날 해야 되냐, 혹은 했는데 재미가 없다, 했는데 별로 뭐 하다가 접었다, 뭐 스토리가 안 밀어진다, 뭐가 안 된다, 이런 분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결과적으로 이 블클은 뭐 다른 게임도 마찬가지지만 장비가 좋아야지 뭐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오해를 하는 분들이 계세요. 신캐가 나왔어요. 신캐가 나와가지고 한정 마도사가 탁 나왔어. 그래서 막 저 같은 사람 아니면 지금까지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막 각성해가지고 키워가지고 장비 끼고 막 싸우면 다 때려 부시고 겁나 세잖아. 그래서 와 정말 세다 싶어가지고 나도 뽑았어. 근데 각성까지 다 했어. 근데 겁나 약해. 이런 분들이 계세요. 결국은 마도사를 각성시키고 안 시키고는 이 마도사의 그 능력을 최대치로 발휘하냐 안 하냐 거기에 차이지, 데미지가 강하고 약하고는 각성시킨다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건 결국 기승전 장비예요. 장비. 장비를 얼마나 내가 정성 있게, 아니면 좀 돈을 들여서, 아니면 좀 시간을 들여서 spec up을 했냐 안 했냐의 차이지, 이거 뭐 별 달았다고 해서 가지고 데미지 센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많이들 오해하는데 장비 세팅 뭐 심해 세트, 뭐 불길 세트 이 해놔봤자 제일 중요한 거는 장비가 제대로 세팅이 돼야 된다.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고 그걸 목표로 해야 돼요. 거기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장비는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하다 보니 컨텐츠를 할 때 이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해야겠다고 따로 이렇게 좀 세팅을 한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치명타를 올리고 싶어서 치명타 장비를 주고, 윤리는 필살기를 써보니 속도가 좀 더 중요해서 좀 한 번이라도 더 때리고 싶어, 그런 저의 생각 아래에 부호를 줘보자 싶어가지고 부호를 준 것 뿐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기본적인 스탠다드한 장비는 아무래도 우리가 근성 던전을 돌아라고 하니까 근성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을 끼는 거예요. 그게 무조건 정답은 아닌데 그냥 가장 쉽게 얻을 수 있는 거, <laughs> 가장 쉽게 얻을 수 있는 거라서 불길 2세트에 심해 2세트를 끼는 거예요. 플러스 덤으로 그 장비들이 나름 쓸만하죠. 속도 올려주고 공격력 마력 올려주고. 그래서 세트는 그렇게 세트를 끼는데 거기에서 사실 초월까지도 기본이에요. 여러분, 이 초월은 사실 기본입니다. 그냥 중복을 그냥 10개 이상 더 모아가지고 초월시키면 돼요. 이거는 사실 그냥 오래 하면은 누구나 초월은 할 수 있죠. 맞죠? 그러니까 초월까지는 뭐 다 한다고 하지만 거기서부터 그 이상은 옵션 변경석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세부적인 옵션들을 건드려줘야 돼요. 그리고 이 마부라는 게 마법 부여인데, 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좀 이야기해 주기를 이제 코팅 작업을 해야 된다 <laughs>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제 발라야 돼. 옵션을 이렇게 맞춰놓고 옆에 보이는 요 부분이 이제 마부해가지고 올라가는 수치입니다. 이 수치가 더해져서 이 값이 나온 거예요. 이 값에서 이걸 더한 게 아니라 이 마부를 해서 프로가 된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마부가 이렇게 다 달려 있으니까 전반적으로 데미지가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안 했을 때 비교하면 안 했는 곳에다가 마부를 하면은 정말 그 이상으로 데미지가 쫙 올라가는 거예요. 악세까지 마부를 이제 할 때가 됐죠. 옛날에는 마부를 안 했지만 이제는 시간이 많이 됐고, 심지어 악세사리 장비에 대한 아이템도 많이 나왔고, 그래서 이렇게 마부를 꼭 해야 됩니다. 이거 안 하니까 약한 거예요. 이게 간단해요. 게임이 되게 쉬워요. 그냥 전설 마부 했냐 안 했냐, 거기서 강하고 약하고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서 이렇게 마부 작업을 꼭 하시라. 단 그냥 12강 해가지고 마부하는 게 아니라 옵션 변경석을 꼭 사용해야 됩니다. 옵션 변경석으로 이 네 가지, 이 다섯 번째는 어차피 초월하면 생기는 거고, 그 위에 거 1번부터 4번까지 이 옵션은 옵션 변경석을 사용해서 돌려서 내가 만들어야 돼. 그래서 우선순위는 옵션 변경석으로 내가 이쁘게 증가 장비면 데미지 증가되는 옵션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아, 다 됐다 싶을 때 마지막에 이제 바르는 거예요. 마부를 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예를 딴 걸로 드렸죠. 코팅. 코팅은 뭐예요? 코팅은 더 이상 만질 게 없을 때 코팅하는 거잖아. 코팅하고 난 다음에 그 위에 또 뭐 하지 않잖아. 그림을 그려놓고 그 위에 코팅을 해야 비가 오든 눈이 오든 그 그림이 벗겨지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옵션 세팅을 다 해놓으면, 아, 더 이상 이 옵션 건들 게 없다 싶을 때 그때 마부를 바르는 거야. 그런 느낌으로 좀 이해하시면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게 이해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거였습니다. 마을은 좋아요. 그러면 이 마부를 어디서 구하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죠. 또 궁금하기도 하죠. 마부가 결국 이 블클의 최종 옵션입니다. spec up을 하기에 마지막 단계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마부, 가금러 분들도 계시고 무과금도 계시고 할 텐데, 가금러 분들은 이제 이 전설 마부만 과금하셔도 정말 강해질 수 있습니다. 내가 그래도 좀 사정이 돼서 뭐 과금하는데 별 어려움 없어 이런 분들은 그냥 전설 마부 패키지 사시면 돼요. 저희 뭐 약팔이 아니고 뭐 보험팔이 아니지만 <laughs> 어쨌든 간에 마부를 사고 싶으시면은, 저도 초창기에 좀 샀는데 여기 있는 마법 부여석 선택 상자 요거 55,000원짜리 이거 사가지고 바르는 게 가금러들한테는 가장 좋습니다. 가장 빠르고 쉽게 spec up 할 수 있는 과금 상품. 저는 난 가금러라서 괜찮아, 뭐 사면 돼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전 무조건 요거 추천합니다. 그래서 전설 마부 사가지고 옵션 변경 딱 된 거에다가 막 갖다 붙이면 돼요. 그냥 막 뜹니다. 자, 이렇게 과금러들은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럼 무과금은 어떻게 해야 되냐? 무과금러들은 1에서 유료 4인방을 올려야 돼요. 유료로 열심히 돈 모아서 교환소에 가서 유료 메뉴에 가서 여기 보시면은 마법 부여석 소환 상자라고 있죠. 이거를 일주일에 50개씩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서 풀어가지고 운 좋게 전설이 나와야 합니다. 근데 상당히, 그러니까 무과금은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로. 진짜 무과금은 쉽지 않아요. 그냥 게임을 즐기는 데 의의를 둬야 된다라고 할 정도로 쉽진 않습니다. 다만 방법이 있다는 걸 지금 알려드리는 건데, 유료로 여기 있는 상품을 사서 까가지고 이걸 어떤지 이벤트로 전설 마부 선택 상자라던가 전설 마부 상자를 줍니다. 이벤트로. 그래서 이벤트를 꼭 참여하셔가지고 정말 깨알같이 모으셔야 돼요. 깨알같이. 많이 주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벤트로 주는 것들도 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모으시고, 그리고 또 있죠. 세 번째, 이거는 이제 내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요. 저도 지금 기로에 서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깡통 무과금 계정, 돌개가 아니라 정말 순수하게 0부터 시작한 계정이 있죠. 그래서 이걸로 지금 하고 있는데 딜레마에 빠진 거예요. 야, 이렇게 지금 키웠더니 좋아, 마을 우호도 3렙 찍고 뭐 유로 4인방 이제 곧 있으면 다 돼가고 좋다, 이제는 좀 더 나아가자. 그래서 이제 컨텐츠도 이제 뭐 어디지? 여기 배틀기가스도 좀 더 높은 단계로 좀 깨고 싶고, 다른 컨텐츠도 좀 더 높은 순위로 가자. 근데 결국은 각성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장비가 중요하거든요. 장비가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지금 파밍을 시작했습니다. 슬슬 장비 파밍을 하자 싶어가지고 장비 파밍을 돌리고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장비 돌려봤자 마부가 없잖아. 맞죠? 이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구색은 갖췄어. 멀리서 보면 구색은 갖췄어요. 불길 2세트에 심해 2세트, 그리고 나머지 4칸짜리로 도배를 딱 했고 12강으로 다 올렸고, 근데 초월이야 뭐 이제 파밍하면 되니까 한다 하더라도 보시면 여기 옵션 변경을 해야 돼. 그쵸? 이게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빅게임한테 요구했던 게 뭐냐, 옵션 변경석 아이템 파밍이 쉽지 않다. 옛날에는 길드 보스전이라고 있어가지고 그것만 해도 그래도 들어오는 게 있었는데 길드 보스전이 사라져가지고 옵션 변경 수급되는 곳이 몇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많이 없어요. 뭐 주마다 유료로 살 수 있지만 그것도 금방입니다.
지금 저도 그나마 돌렸던 게 요거 보시면은 치명타 퍼센트, 깡마력, 마력 퍼센트 요렇게 이거 몇 개 돌리고 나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제가 장비를 맞췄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공격력, 명중, 치명, 깡공격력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마부를 하고 싶어도 마부가 안 되죠. 답이 없다. 이거 이벤트로 뿌리긴 하지만 정말 코딱지만큼 콩고물 주듯이 주고, 그리고 뭐 사실 뭐 깨놓고 말씀드릴게요. 여기 시가지라고 있죠. 시가지가 있는데 시가지에서 마법 부여석을 줍니다. 이 단계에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시가지인데 내가 얼음 동굴 가고 있다. 시가지에 딱 15단계 가시면은 짜잔, 여기 보면 마법 부여석을 주죠. 근데 전설이 없어요. 물론 희귀도 줍니다. 근데 희귀가 정말 확률이 낮아요. 그래서 일반을 주지 희귀는 정말 많이 주지 않습니다. 행동력을 많이 태워도 얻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내가 지금 순찰 돌아야 되지, 그리고 청록의 숲 가서 돈 캐야 되지, 뭐 또 장비 없으면 장비 던전 가야 되지. 내가 시가지 갈 행동력이 없는 거야. 사실 진짜 그렇거든요. 시가지까지 내가 갈 여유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 마법 부여석에 대한 가치가 높은 겁니다. 그래서 야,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내가 마부를 할 수 있을까? 적어도 제가 1년 반 동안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건 뭐냐? 아무리 못해도 공격 장비 한 세트는 제대로 갖추고 있어야 되고 마력 장비 한 세트는 제대로 갖추고 있어야지만 뭐든 할 수 있어요. 나머지 것들은 대충 그래도 좀 초월만 대충 시켜놔도 뭐 어떻게든 해. 근데 이 공격력 장비랑 마력 장비는 무조건 한 세트씩은 전설 마부 딱 다 발라가지고 갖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뭐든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한 세트씩을 만들기 위해서 전설 마부가 필요하다. 이건 진짜 피할 수 없는 방법인데, 이제 어떻게 하면은 이 전설 마부 구할 수 있을까 했을 때 아지트 들어가서 여기 그레이라고 있죠. 그레이 이 친구한테 쭉 가가지고 내가 말 걸고 변환해가지고 여기서 내가 쎄 빠지게 모아놓은 마법 부여석을 가지고 바꿀 수 있어요. 희귀는 일반 10개 들어가고, 그리고 전설은 희귀 5개가 들어가는데 파밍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겁나게 빡십니다. 내가 행동력 겁나 태워서 바꿔서 해봐야겠지 하지만 진짜 더럽게 빡시고요. 그리고 마부가 뭐 한 개만 있는 거 아니죠. 공포가 있으면 치명이 있고 치피가 있고 <laughs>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거 진짜 파밍해가지고 이거 바꾼다는 사람은 못해도 1년 동안 <laughs> 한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이나 진짜 그게 가능하지 진짜 쉽지 않다, 이 말씀 드릴 수 있고, 그래서 마지막 방법이 하나 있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인데 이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신 이거는 리스크가 있어요. 자, 뭐냐, 결국 이 블클은 뽑기 게임이죠. 신캐가 나오죠. 신캐를 뽑기 위해 어떻게 합니까? 여기 있는 블클을 소비해야 되잖아. 근데 저는 결정을 했어요. 내가 지금 이 계정을 굴리는 데 있어가지고 신캐를 뽑는다고 한들 그 신캐한테 장비가 없는데 데미지가 나올까? 답이 없더라고. 그래서 차라리 이 블클을 가지고 신캐를 뽑을 바에는 이 블클로 전설 마부를 사자. 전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신캐보다도 일단 공격력 한 세트, 마력 한 세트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뽑자라고 생각을 바꿨어. 그래서 방법이 교환소, 블랙 크리스탈, 무료 블랙 크리스탈 들어가시면은 쭉 내려보면은 보이죠? 여기 이게 샀을 때 회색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제가 샀죠? 1일 무료 횟수 10번 전설 마법 부여석. 이게 하루에 10개를 살 수 있는데 10개를 사게 되면은 블클이 2000 블클이 들어갑니다. 저는 그래서 샀어요. 왜냐? 이 계정이 유비 때문에 순찰 스테이지 돌면은 유를 주고요. 그 다음에 이 순찰 스테이지로 계속 돌다 보면은 애정도가 올라가잖아요. 여기에 애정도. 자, 보시면 애정도가 만렙이 15예요. 지금 보시면 거의 다 15죠. 제가 이만큼 많이 돌았어요. 여기서 블클을 줘요. 보시나요? 410개. 그래서 이 친구들 전부 싹 다 똑같습니다. 전부 다 애정도 15 찍으면 블클을 저만큼 줘요. 그래서 블클이 꽤 쌓입니다. 그걸로 저는 하루에 전설 마법 부여석을 샀어요. 사가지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냐? 소모품 가시면은 전설 마법 부여석 선택 상자를 85개를 모았어요. 이거 5개면 현금 가치로 꽤 큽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옵션 변경석만 있으면 언제든지 장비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법 부여만 싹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다 깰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지금 계획을 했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나름 이 장비에도 지금 전설 발랐잖아. 여기도 지금 발랐죠. 이게 중요하다. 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도 발랐죠. 요렇게 깔짝깔짝 깔짝깔짝 발라주면은 이 강력한 장비가 됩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이렇게 한 번만 제대로 만들어 두면은 이걸로 돌려쓰기 하면 돼요. 형이 썼던 거 동생이 쓰고, 동생이 쓰던 거 밑에 막내 주고, 또 막내가 쓰던 거 그 밑에 주고, 계속 이렇게 내리사랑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장비 때문에 내가 힘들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정말 컨텐츠도 다 밀 수 있는 거야. 토벌전 또 밀고 1일 보스전 또 하고. 근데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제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야 이것이 어떻게 깨냐, 장비 깨는데 데미지가 안 나온다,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법 부여는 정말 중요하다. 마법 부여할 때 무조건 옵션 변경으로 이쁘게 만들어 놓고 그 위에다가 마법 부여를 해야 한다. 그 마법 부여는 이벤트로 구매해도 되고 피로도로 시가지로 파견 돌아서 만들어도 되지만 너무 오래 걸리고 힘드니까 교환소에서 전설 마법 선택 상자를 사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다 정도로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되게 말이 길었지만 좀 설명을 좀 구체적으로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해드렸고, 그렇게만 좀 해주시면 더 재밌게 할 수 있고 훨씬 더 강력한 나의 마도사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성장했다. 야, 내가 했는데 아무런 성장이 없어. 이게 그런 거예요. 게임은 성장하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 특히 RPG 이런 게임은 뽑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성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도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고 공부해서 스펙 쌓고 좋은 회사 취직하고 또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뭐 또 뭐 이렇게 계속 계속 뭔가 성장해 나가야지 내가 산다라는 느낌이 있지. 뭐 이렇게나 저렇게나 계속 제자리 걸음하고 있으면 재미없잖아, 맞죠? 내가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하는데 하면 할수록 뭔가 좀 더 무거운 거 들고 뭔가 건강해지고 몸도 좋아지고 뭐 이런 게 느껴져야 보람이 있지. 맨날 하나 맨날 하고 있는데 맨날 똑같은 자리에서 걸어가고 있어. 무슨 재미가 있겠어, 맞죠? 이 게임도 똑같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진짜 이 게임이 어렵지 않아요. 진짜로 어려운 게임은 아닙니다. 제가 봐도 그런 것만 좀 되면 충분히 누구든지 즐길 수 있다.